내렸는데요. 어, 오늘 올리브영 한번 들어가 볼까 하거든요. 올리브영이 어디 있나? 올리브영 이제 도착했어요. 올영 세일, 올영 세일. 보니까 특가 세일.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올영 세일의 하이라이트. 지금 매장에서 좋은 느낌 나게
뭐가 있나? 여기는 올영 세일. 유산균 팔고요. 유산균. 여기는 비타고 그루프, 퍼프. 이게 뭐야? 트리트먼트. 바르는 순간 영양 밀착. 이렇게 있고요. 여기선 세타필이 얼마인가 볼까요? 헉, 세타필 이거 여기서 비싸다. 만 구천사백십 원. 저희 세타필 쓰는데. 이건 밴드인가봐요. 주름 개선 기능성, 팔자 패치, 아이 패치 만 팔백육십 원. 여기는 코팅밤, 뭐 파운데이션 뭐 이런 것 같아요. 저는 향수 코너를 가보겠습니다. 이건 밀착 마스크 얼마야? 어, 이만 팔천이백 원짜리가 있고 이만 칠천오백 원짜리가 있고.
안 도착했어?